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이상한 장면을 운영했던 강병진입니다. 오늘은 그다지 이상하지도 궁금하지도 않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채널을 운영했던 입장에서 이제 한 번쯤은 정리하고 넘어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했습니다. 먼저 저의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2006년부터 2012년 11월까지 영화 전문지 씨네21에서 영화 기자로 일했습니다. 씨네21은 대학 시절 내내 제가 꿈꾸던 직업이었고 직장이었습니다. 대학에서 영화 동아리 생활을 하면서도 줄곧 영화 관련 글을 썼고요. 오마이뉴스 그리고 당시 다음 영화면 이런 곳을 통해서 기고를 하면서 언젠가는 꼭 영화 기자가 되겠다고 다짐했었죠. 그리고 운이 좋게도 20대를 딱 한 달 남겨놓고 씨네21 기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많이 힘들었지만 뿌듯하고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지금보다 잡지가 두꺼워서 거의 매주 원고지 80매 정도의 기사를 써야 했고, 그러기 위해 주말에도 영화를 보거나 사람들을 만나곤 했지만 그래도 돌이켜보면 그때만큼 열정적으로 재밌게 일했던 시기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꿈꾸던 일을 했는데도 저 역시 마의 3년 주기를 극복하지는 못했습니다. 모든 일들이 손에 있고 더 이상 새로울 게 없어 보이는 시기가 찾아와 저도 조금씩 무기력해졌습니다. 그러던 중 한 신생 매거진으로부터 이직 제안을 받게 되었죠. 그동안 해왔던 일과 무관한 일은 아니었지만 사실상 저로서는 지난 6년의 시간 동안 쌓아놓았던 것들을 어느 정도 부숴버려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도 그때는 그렇게 고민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직을 결정했고 몇 개월 후 다시 후회했습니다. 새로운 직장으로의 이동은 실존적인 고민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나는 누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잘해왔던 건 무엇이고 또 못하는 건 무엇이었던가? 결국 저는 새로운 잡지에서의 생활을 1년 만에 끝냈습니다. 이후 또 다른 영화 잡지 그리고 온라인 뉴스 매체 등으로 이직을 했었고 지금은 또 다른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열었던 건 2018년 5월이었습니다. 그때는 온라인 뉴스 매체에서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취재를 할 때였습니다. 회사에서는 유튜브 채널 운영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죠. 처음부터 저의 채널을 운영하려고 했던 건 아닙니다. 단지 유튜브 시스템을 직접 파악해야 회사 차원의 논의에도 제가 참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띄엄띄엄 실험 삼아 짧은 영상을 만들어 보았죠. 여행 가서 찍은 영상을 올려보기도 했습니다. 이 채널은 딱 그 정도에 머물러 있었죠. 그런데 2019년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개봉합니다. 처음 이 영화의 예고편을 본 저는 갑자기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보고 싶은 충동을 느꼈습니다. 워낙 스토리를 파악할 수 없게 구성된 예고편이라 더더욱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 대한 몇 가지 추정을 더해 영상을 제작했어요. 그때 저는 유튜브의 힘을 받던 것 같습니다. 구독자 수가 거의 없는 채널이었는데 이 영상 하나로 갑자기 몇만의 조회수가 나왔던 거죠. 그래서 그날 이후 이 채널을 운영해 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영화 지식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순전히 제 관점의 이야기를 정리하는 차원으로 영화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는 이미 유명한 영화 유튜버 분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감히 그분들과 경쟁할 수는 없었고요.
다만 저는 어느 정도의 낙수 효과를 기대했습니다. 이를테면 기생충에 대한 정보를 알고 싶어서 유명 유튜버의 영상을 본 시청자들이 이런 것도 있네 하면서 제 영상을 클릭해 주기를 기대한 것이죠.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이미 영화를 본 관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영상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영화 관련 영상들은 해당 작품을 볼지 말지 고민하는 분들에게는 그리 좋은 정보가 되지 못했을 겁니다. 어떤 영화를 보고 난 후 다른 사람의 관점이 궁금한 분들이 찾아와 주셨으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토리 요약은 최소화하고 주로 특정 장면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채널의 이름이 이상한 장면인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라디오스타의 한 장면을 가지고 예전에 이준익 감독님을 인터뷰할 때 남겼던 녹음 파일을 이용해 영상을 만들기도 했었고요. 일부러 어그로를 끌기 위해 좀 과장된 썸네일로 포장한 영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킹덤 같은 경우는 이 작품을 보면서 제가 정말 좋아했던 장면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주로 했었죠. 그렇게 만든 영상들이 모두 좋은 성과를 보인 건 아닙니다. 그래도 몇몇 영상은 제 기대를 뛰어넘는 성과를 남겼습니다. 82년생 김지영에 대한 영상에는 저의 관점과 다른 악플이 달리기도 했지만 굳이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저에게 흥미로운 작품들의 이야기하는 게 상당히 즐거웠으니까요. 거기에 약간의 수익도 생기니까 더 큰 즐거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그렇게 이 채널을 계속 운영할 수 있었다면 좋았을 겁니다. 하지만 코로나19가 창궐했습니다. 극장에서 개봉하는 영화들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당시에 저는 또 하필 이직을 했습니다. 영화 관련 플랫폼에서 콘텐츠 마케팅을 하게 됐죠. 새로운 직장에서 적응하느라 정신이 없었고 또 코로나19로 재미있는 영화가 개봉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간간히 넷플릭스 작품에 대한 영상을 만든 것 외에는 이 채널을 거의 방치했습니다. 언젠가는 이 채널을 다시 운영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유튜브 생태계에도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이전에는 제가 보도 메일을 통해 받았던 예고편 및 EPK 영상 파일 등을 이용해 유튜브를 운영했는데 이렇게 제작된 영상들도 모두 저작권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인지 제가 일하는 회사의 메일을 통해서 여러 영화의 영상을 쓰게 허락해달라고 하는 유튜버 분들의 요청도 많아졌습니다. 이때 저는 더 이상 영화 관련 유튜브는 하기가 어렵겠다고 판단했습니다. 영화 장면을 쓰기 위해서는 배급사나 유통사의 허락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허락을 받으면 해당 영화에 대해 제가 생각하는 이야기를 솔직하게 하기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허락을 받고 그 영상이 계속 채널에 유지되려면 해당 영화에 대해 좋은 이야기만 해야 될 테니까요. 그리고 해당 배급사로부터 허락을 받는다고 해도 제가 만든 영상을 온전히 제 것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굳이 그렇게까지 내가 시간을 쏟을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러면 영화 장면을 쓰지 않고 직접 출연해서 이야기를 하면 어떨까요? 일단 그러기에는 제가 유명한 사람이 아닙니다. 영화 기자 시절에도 마찬가지였죠. 물론 제 선배분들 중에는 지금 직접 출연해서 영화 관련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저는 그분들보다 한참 유명하지 않은 사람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출연한다고 해봤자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봐줄 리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을 언젠가는 없애버릴 생각으로 다시 방치했습니다. 그런 사이 저는 또 다른 채널 하나를 만들어서 그냥 저희 브이로그나 지인들을 만나서 대화하는 영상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 채널은 정말 아무런 욕심 없이 저의 취향과 생활을 기록하는 용도였습니다. 지금 이렇게 기록을 해놓으면 10년 후, 20년 후에 정말 소중한 앨범이 될 수 있을 것 같았죠. 애초 목적이 그랬기 때문에 이 채널이 큰 성과를 가져다 준 건 아닙니다. 다만 저에게는 카메라로 스스로를 찍는 행위에 대한 거부감이 누그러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스마트폰으로 셀카도 안 찍는 사람이었는데 유튜브를 위해 제 자신을 영상으로 기록하는 상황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 다시 또 이 채널이 떠올랐습니다. 영화 장면을 쓰는 것보다는 조회수가 줄어들겠지만 그냥 직접 영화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용도로 운영하면 되지 않을까. 굳이 이 채널을 이렇게 방치할 필요가 있을까? 사람들이 많이 안 본다고 해도 내가 좋아하는 영화 드라마에 대해 이야기하는 게 그렇게 쓸데없는 일일까? 이런 생각에는 제 나이도 한몫을 했습니다. 이제 40대인데 얼굴을 드러내는 게 더 이상 뭐 그렇게 부끄러울 게 있나 싶었던 거죠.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가 결국 이상한 장면의 시즌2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직접 제가 보는 영화와 드라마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평소에 이것저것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영화와 관련된 장소들을 가보는 영상도 올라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영화와 드라마에 관련된 이야기를 전하는 다양한 방식을 모색하는 중입니다. 결국 채널을 다시 운영하겠다는 이야기를 이렇게 길고 장황하게 했습니다. 그래도 이 말은 꼭 남기고 싶었습니다. 그동안 영상이 올라오지 않아도 구독을 취소하지 않아주신 5,950여 명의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는 자주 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